안녕하세요. 어, 딱딱한 마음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말랑복음입니다. 음, 요즘에 어, 하나님께서 되게 새로운 만남들을 많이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가족들이 많이 생긴 거예요. 근데 어, 그 사랑하는 가족들을 이, 음, 에게 어, 더 복음을 빨리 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자꾸 새벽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네요. 음, 오늘은 한, 어, 인간에게 온 그 문제의 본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어, 살펴보려고 해요. 지난 시간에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은 어, 질서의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그냥 막 이렇게 만드신 게 아니라 어떤 원리에 따라서 이렇게 창조물을 만드셨어요. 예를 들어 어, 나무는 땅에서 뿌리를 박고 살아야 이렇게 행복하게 만드셨고, 물고기는 물에서 살아야 행복하게 만드신 거예요. 새는 공중에 날면서 살 때 행복하게 만드신 것처럼 사람만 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어요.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사람만 영적인 존재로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영이신 하나님과 교제가 가능하고 소통이 가능하고 그 하나님 안에서만 행복한, 행복을 누리는 어, 그런 존재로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근데 어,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해서 음, 하나님 죄라는 게 들어와서 하나님과 이렇게 단절되는 일이 일어난 거고요. 그것 때문에 모든 고통과 그리고 죽음이라는 어, 한 사람이라면 한 번은 당면해야 될 어, 그 끝이 있는 어, 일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음, 그러면 왜 이렇게 하나님과 단절되게 됐냐면요. 어, 아담과 하와의 아까 범죄, 어, 죄 때문이라고 했죠. 그럼 죄가 뭐냐면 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믿지 못하는 것, 그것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음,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그리고 잘못 알고 있는 것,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믿지 못하는 것, 하나님 말씀을 말씀대로 믿지 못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모든 것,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모든 것, 어, 그걸 다 성경에서는 죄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그 죄 때문에 어, 하나님과 이렇게 단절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된 거예요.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에 보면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아니하시게 함이니라.
인간이 하나님을 너무 만나고 싶지만 아담 하와의 범죄로 인해서 모든 사람은 이제 죄인이 된 거예요. 그 죄가 이렇게 한 사람이 범죄하여서 모든 사람이 이렇게 죄인이 되었다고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 보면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어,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어, 아담 하와의 범죄로 인해서 그 죄가 인간에게 계속 대물림되기 시작했고 인간은 어, 태어날 때부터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이렇게 죄인으로 태어나는 어, 그런 운명에 이렇게 음, 맞닥뜨리게 된 거예요. 그것이 인간의 문제의 본질이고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편에서 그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게 바로 예, 복음이고 그 복음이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이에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음, 그, 그 죄 부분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고 그리고 이 죄를 짓도록 인간을 계속 유혹하는 존재가 있어요. 성경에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그런 사단의 존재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어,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오늘도 감사해요. 사랑합니다.